안녕하세요. 오늘은 니트프로징 바늘 소개해드리려고 왔는데요. 제가 며칠 전에 구매했습니다. 터키에 이 니트프로 바늘이 많지 않은데 어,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구매를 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삼 점 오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사 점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오 점 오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칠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바늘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케이블은 육십 센티미터짜리 하나, 팔십 센티미터 두 개, 백 센티미터 하나, 그리고 마감 캡 여덟 개, 케이블 키 네 개, 그리고 케이블 커넥터가 한 세트 들어있다고 되어 있네요. 자, 한번 열어볼까요? 어, 한국의 니트프로 징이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나 찾아봤는데 이렇게 가운데 날개형으로 달려있던데 터키에서 구매한 상품은 날개가 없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바늘은 이렇게 미리수 따라 색상별로 되어 있고요. 팁 끝을 보면 아주 뾰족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에는 이렇게 커넥터는 두 개, 그리고 엔드캡이 와, 뭐 엄청 많이 들어있네요. 여덟 개, 네 세트죠. 그리고 케이블이 네 개가 들어있습니다. 요 노란색이 육십 센티미터, 오렌지색이 팔십 센티미터, 그리고 빨강색이 백 센티미터 이렇게 들어있고, 뭐 설명서, 음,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이 니트프로는 조립식 바늘입니다. 음, 오 밀리미터 바늘을 한번 꼽아볼까요? 어, 저는 스테인리스 바늘을 쓰지 않는 편이고 저는 주로 된 나무 바늘을 좋아하는데, 어, 약간 무게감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만졌을 때 땡땡땡 소리가 나네요.
제가 쓰는, 주로 쓰는 바늘은 이렇게 니트프로 심포니입니다. 이 바늘이 쓰면 쓸수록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있어요. 되게 매끌매끌해서 뜨개 하면 되게 기분이 좋거든요. 이 바늘에 비해서 징이 약간 더 무게감이 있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나무 바늘은 뭐 이런 크게 소리가 나지 않는데 징은 좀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스테인리스 특징이겠죠? 저도 이건 써보질 않아서 써보고 싶어서 한번 구매를 했어요. 한번 조립을 해볼까요? 이렇게 안에는 핀이 하나 들어있는데요. 니트프로 바늘은 조립식이기 때문에 이 핀이 하나씩 들어있습니다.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이렇게 케이블에 돌려서, 돌려서 조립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게 빠질 수 있으니까 핀을 꼽아서 이렇게 한 번 더, 한 번 더 조여주시면 좋고요. 제가 그 니트프로 심포니 쓰고 있는데 걔도 이렇게 조립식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핀을 사용해서 조여주면 안 빠지더라고요. 이렇게 음, 조여주면 이런 모양이고요. 케이블은 조금, 음, 힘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이 케이블은 이 가방 안에 넣어놓는 것보다 이렇게 펼쳐서 두면, 어, 사용하는데 크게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이런 느낌이죠. 근데 아, 이 소리는 조금 거슬릴 것 같긴 하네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뜨개를 좀 해보고서 어떤지 리뷰를 다시 한번 찍어야 할 것 같아요. 이 바늘의 길이를 한번 재보면 음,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심포니 바늘하고 길이를 보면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뜨개질을 하시고 중간에 뭐 마감캡을 다시 사용하셔야 할 때는 이렇게 핀을 꼽아서 반대로 돌려서 빼주시면 됩니다. 빼주고요. 마감캡을 꺼내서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막아주시면 안 빠지고 막아져 있는 상태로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그 탑다운 뜨개 하실 때 뭐 소매코들 분리해 놓을 때 이 마감캡 꼽아서 이렇게 분리를 해 놓으면 나중에 뜨개 하기 되게 좋더라고요. 일단 구성품은 이렇고 바늘이 어떤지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다음에 제가 한 달 정도 사용해 본 다음에 다시 리뷰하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